어, 모든 풍경화는 이미 존재하고 있는 그런 세계를 대상으로 하지만 사실은 풍경화가들이 어떤 풍경을 그린다고 했을 때 그 풍경은 결국은 작가의 마음속에 혹은 경험 속에 들어있는 어떤 풍경을 찾는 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풍경화를 그린다고 하는 건 단지 있는 풍경을 그린다라기보다는 그것을 그리고자 하는 작가의 기억이나 마음속에 자리하고 있는 어떤 원형, 이상적인 어떤 그 풍경에 대한 경험이랄까요? 그 생각이랄까? 이런 것들을 갖고 그것에 맞는 실제 자연을 찾아다니는, 실제 풍경을 찾아다니는 일과 같다고 생각합니다. 다시 말해서 풍경화를 그린다라고 하는 건 단지 있는 세계, 풍경을 보고 묘사하거나 재현한다기보다는 그 풍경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갖고 있는 개별적인 작가들의 어떤 원형에 대한 생각들이 투사되는 거다라고 말해볼 수 있습니다. 이 그림도 역시 풍경화입니다. 음, 흑백으로 좀 단호하게 나눠져 있는 그림은 수묵화 같기도 하고 수채화 같기도 한데 사실 이 작업은 동판화입니다. 동판이라고 하는 것은 알다시피 동으로 이루어진 철판에 가는 바늘, 니들이라고 하는데 니들을 계속 쪼아서 구멍을 만들어서 이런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굉장히 힘겹고 고된 노동을 요구하는 판화 기법입니다. 이 강승희라는 작가는 현재 추계대학교에 재직 중인데요. 오랫동안 동판화를 전문으로 했었던 작가입니다. 음, 작가들마다 다양한 기법을, 재료를 다루는데 그것은 결국 작가의 체질, 또 자신이 표현하고자 하는 것에 적합하기 때문에 그런 매체를 선택한다고 말해볼 수 있습니다. 수채화나 유화나 또는 판화나 조각이나 이런 것들은, 또는 돌을 다룬다든가 나무를 다룬다든가 유화 물감을 다룬다 또는 파스텔이나 수채화를 다룬다고 하는 것은 돌이켜보면 뭔가를 표현하기 위한 단순한 재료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그 재료의 물리적인 속성 또는 그 재료로 인해서 불가피하게 나오는 어떤 표현의 한계 내지는 그 영역이라는 것이 작가가 궁극적으로는 말하고자 하는 부분과 잘 적합하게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재료를 선택한다고 말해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떤 작가들은 제 생각에는 어떤 한 작가란 존재는 어떤 자신이 말하고자 하는 것, 표현하고자 하는 것을 적합하게 드러낸다고 여겨지는 물질 하나를 가지고 끝까지 가는 사람들입니다.
누구는 유화를 가지고 또는 누구는 동판화를 가지고 죽을 때까지 그 재료나 물질을 심화해서 심화해낼 때까지 끝까지 가서 자신이 원하는 그 어떤 것들을 만들어내고자 매진하는 자들이 작가라고 말해볼 수 있습니다. 이 강승희라는 작가도 역시 동판화 기법을 통해서 자신한테 근원적인 풍경을 만들어 보이고 싶어하는 사람입니다. 이 풍경은 눈 덮인 설경이고요. 눈이 가득 내린 벌판에 자작나무 몇 그루가 띄엄띄엄 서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. 이건 실제 않은 풍경이지만 그 실제 않은 풍경으로부터 받은 인상과 감각을 굉장히 단순화시켜서 흰색과 검은색이라고 하는 두 가지 색으로 깊게 절여낸 듯이 만든 그림입니다. 그래서 동판화 기법으로 만들어졌지만 사실은 매우 수묵화 같은 화선지에 먹이 스며들고 번져서 만들어낸 수묵화의 느낌이 납니다. 또 흰 눈이 쌓인 들판은 마치 동양화의 여백 같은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. 이 작가의 작-, 고향이 제주도입니다. 이 작가는 말하기를 제주도에서 태어나서 오랜 세월을 살다가 서울에 와서 지금 작업 활동을 하고 있지만 자신에게 풍경은 항상 제주도의 풍경이 늘 머릿속에 연상된다고 합니다. 많은 눈이 내린 벌판, 바닷가, 깊은 산, 또 드문드문 외로이 서 있는 수직의 나무들. 어쩌면 이 작가는 유년기를 보냈던 제주도에서의 그 광활한 자연의 이상적인 풍경을 마음속에, 기억 속에 간직하고 있다가 이와 유사한 어떤 풍경을 찾으러 남한 곳곳을 헤매고 돌아다닌다고 합니다. 지금도 이 작가는 한 달이면 일주일씩 또는 열흘씩 발 닿는 대로 정처 없이 이곳저곳을 떠돌아다니다가 문득 만난 어떤 풍경 하나를 사진에 담고 스케치를 해와서 작업실에 돌아와서 견고한 동판의 표면에 깊은 바늘, 침을 새겨서 자신이 원하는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결국 그가 보여주는 이 풍경은 굉장히 적조하고 명상적이며 한적한 풍경인데, 이 풍경은 분명히 구체적으로 존재하는 실제 세계의 풍경이지만 사실은 이 작가가 간직하고 있는 어떤 근원적인 풍경, 유년기 때 보아뒀고 기억과 추억 속에 간절하게 남아있는 그 어떤 풍경 하나를 찾아서 헤맨 결과가 이 작업으로 나왔다라고 말해볼 수 있습니다. 즉, 모든 풍경화는 돌이켜보면 한 작가의 근원적인 경험, 기억, 추억과 밀접하게 만나, 맞닿아 있는 어떤 이상적인 풍경 하나를 그려내는 일이라고 말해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